마태복음 강해 82탄입니다. 82탄. 우리 마태복음 강해 한 100탄 정도 되면 공개 강의 한번 할까요? 해도 되겠죠? 100탄 정도면. 오늘 저와 여러분 아주 중요한 거를 배울 겁니다. 천국을 들어가는 기준이 바뀌단데요. 제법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천국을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잠깐 기도하고 본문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천국에 대해서 그리고 그동안 천국에 대해서 거짓말로 가르쳤던 내용들에 대해서 또 한 번 그 거짓의 실체를 낱낱이 밝히고 아울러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갈 수 있는지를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종을 하나님의 신으로 감동하여 주옵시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종을 비롯한 모든 회복교회 성도들의 귀에 발라주셔서 하나님 잘 전하고 잘 들어서 우리 서로가 정말 천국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한 명쾌한 지혜와 그리고 지식으로 온전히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부터 14절 제가 킹제임스로 가져왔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침례자 요한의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하늘의 왕국은 폭력을 당하며 폭력배들이 강제로 그것을 빼앗느니라. 모든 대언자와 율법은 요한까지 대언하였나니 만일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이라 할진대 와야 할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자, 이 본문 안에 우리가 어떻게 천국을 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 침례자 요한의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하늘의 왕국이다. 그리고 모든 대언자와 율법은 요한까지 대언했다. 이 내용이 약간 헷갈리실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요한으로 시작해서 구원의 기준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요한 이전까지는 솔직히 우리랑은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시고 난 이후에, 그리고 그분을 믿는 이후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요한 이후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요한 이전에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졌는지, 뭐 율법일 수도 있고, 또 로마서에 보면 양심의 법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구절은 지나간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허물치 않으셨다 이런 내용도 나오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확하게 예수님 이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저는 잘 100% 모르겠습니다. 저는 모르면 모른다라고 솔직히 말하는 것이 성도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유추할 수 있는 내용들은 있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무엇이 옳다라고 딱 꼬집어서 제가 이 얘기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 우리랑은 상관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알면 뭐 할 겁니까? 우리가 그거를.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 이전 시대로 돌아가서 구원받는 것도 아닌데 솔직히 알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예수님 이후, 그리고 여기 보면 모든 대언자 율법은 요한까지 대언했답니다. 무슨 말이냐? 자, 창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계속해서 대언자들이 수많은 대언자, 예레미야, 엘리야, 에스겔, 소선지서, 대선지서 이렇게 쭉 대언자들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율법도 계속해서 존재하죠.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이 요한에서 딱 끝난다는 겁니다. 요한을 기점으로 이게 그 전과 그 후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한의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여기서 지금까지는 이제 성경이 쓰여지고 우리까지 계속 이어져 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한의 시대로부터 성경이 쓰여진 후 그리고 지금 몇천 년까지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제 하늘의 왕국은 폭력을 당하며 폭력배들이 강제로 그것을 빼앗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거듭 반복하지만 우리는 지금 요한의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안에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구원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은 바로 하늘의 왕국이 폭력을 당하며 폭력배들이 강제로 그것을 빼앗는 그 안에 우리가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따라서 구원의 기준이 요한 이전과 요한 이후로 바뀐다는 겁니다. 요한이 나오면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기 시작하시죠. 즉, 더 정확하게는 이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 가지고 구원의 기준이 바뀐다는 겁니다.
자, 말라기서 보면 이 마태복음이 있기 400년 전에 말라기 선지자가 나와서 얘기를 하고 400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이 예수님께서 오시고 마태복음이 쓰여지는 건데, 말라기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그날에 이르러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라. 예, 그 엘리야가 지금 세례 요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이해하기 어려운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성경의 구약에 있었던 모든 예언들은 다 요한에서 끝납니다. 요한 이후 이어지는 예수님으로 완전 그게 바뀌어버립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구원의 기준 역시, 그리고 하나님의 왕국 역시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중요하니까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그런 이야기니까요. 지금 우리가 사는 나라, 우리가 들어갈 하나님 왕국은 지금 현재 폭력을 당하고 있으며, 그리고 폭력배들이 우리의 천국을, 하나님의 왕국을 우리에게서 강제로 그것을 뺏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천국에 이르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지금 이 구절 안에 상반된 두 가지 주장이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12절에 보면 개역 한글로 좀 볼게요. 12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개역 한글 버전이죠. 여기에 보면 침노를 당한다 라고 하는 이 침노를 당하니라는 원어 비아조는 이게 해석하기가 조금 난해한 단어입니다. 중간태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수동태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간태로 해석할 때의 비아조와 수동태로 해석할 때의 비아조가 해석이 약간 다릅니다. 성경학자들은 둘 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뒤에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지만 수동태가 훨씬 더 정확한 번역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쨌든 중간태를 사용했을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능동적으로 의지를 갖고 천국을 침노해 나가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애써 막 있는 힘을, 젖먹던 힘을 다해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고요. 수동태로 해석할 때는 반대로 천국을 지금 누가 막고 있어요. 아주 강력한 폭력배들이 막고 있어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그들이 못 들어가게, 우리로 하여금 천국을 빼앗는 그런 해석이 됩니다. 이게 지금 팽팽하게 갈려서 성경학자들이 서로 이렇게 티격태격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 무엇이 옳을까? 무엇이 옳을까? 어떤 해석이 옳을까? 저는 성경은 문맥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누차 강조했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저는 문맥을 보았을 때 기본적으로 수동태로 해석하는 것이 옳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수동태로 해석하는 것이 옳으면 우리가 어떻게 천국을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방향성이 조금 더 명확하게, 능동, 그 중간태로 해석했을 때보다 조금 더 명확하게 저 여러분들에게 제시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문맥을 통해 보았을 때 왜 이것을 수동태로 해석해야 되는가? 여러분, 지금 이 구절은요, 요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무슨 일을 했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한은 옥에 갇혀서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목이 베어 죽죠. 이런 가운데 이런 단어가 비아조가 쓰인 겁니다. 따라서 문맥을 보았을 때 지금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를 막 들어가려고 있는 힘을 다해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을 뿐인데 그것 때문에 옥에 갇히고 핍박을 받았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 시작됐다라는 어떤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막는 핍박하는 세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폭력배겠죠. 하나님의 나라를 막는 폭력배. 그렇지 않습니까? 문맥을 보면. 따라서 폭력배가 천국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므로 수동태로 해석해서 하나님의 왕국을 강탈하는 그런 와중에 있다. 그러므로 수동태다라고 첫째 문맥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바울 서신을 통해서 보았을 때 이것을 하나님의 왕국이 폭력배들에게 빼앗기고 있다라는 것은 또 한 번 증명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리고 하늘에 있는 영과 싸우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에베소서 6장 12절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의 씨름이다. 여기서 씨름이 막 그 전투하고 투쟁하고 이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혈과 육에 된 것이고 하늘에 있는 정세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뭔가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우리를 막고 있는 그들이 있는데 그들과 우리가 싸워야 된다. 전투해야 된다.
우리에게서 천국을 빼앗는 누군가가 있다. 강탈하는 누군가가 있다. 지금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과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바울 서신을 통해 보았을 때 이 비아조라는 단어는 수동태라 해석하는 것이 옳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빌립보서 2장 12절에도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냥 이루는 것이 아니고요. 두렵고 떨림으로 두려워라. 그리고 떨려라. 여기에다는 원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막 이빨을 딱딱딱딱 부딪히면서 막 그런 정도의 두려움 안에서 우리가 이 구원을 이뤄가야 된다. 지금 바울이 그런 단어를 썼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누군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세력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 안에서 에베소서 6장 12절 이 세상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런 내용이 바울에게서 쏟아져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 무엇인가 지금 우리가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방해 세력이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에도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5장 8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우리에게서 천국을 뺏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두루다니며 우리를 어떤 영혼을 집어먹을까 이렇게 막 두루다니면서 우는 사자처럼 여기저기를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야 저 악한 영들에게 너희들이 먹히지 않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사도의 가르침을 보더라도 이 비아조는 천국은 폭력배에게 침략을 당하고 있다. 이것은 수동태로 봐야 된다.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봐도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주셨죠. 마태복음 6장 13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러분 여기서 악에서가 포네로스입니다. 포네로스. 이 포네로스가 뭐 사악한, 나쁜 이런 뜻인데요. 그 의미를 행간을 계속해서 쫓아가면요. 결국 어디로 귀결되냐? 사탄으로 귀결됩니다. 따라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사탄에게서 우리를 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아니, 그게 더 원론적인 해석입니다. 모든 악의 근원이 사단이니까요.
자, 우리를 사단에게서 구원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왜? 사단이 우리를 지옥으로 보내니까요. 우리에게서 사단이 천국을 뺏어가니까요. 구원을 뺏어가니까요. 그러므로 이처럼 문맥을 보나 바울 서신을 보나 베드로 서신을 보나 주기도문을 보나 어디를 보나 여러분, 이것은 중간태로 해석할 것이 아니고 수동태로 해석해서 지금 요한의 때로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그 천국은 지금 누군가 가로막고 있다. 그리고 이 악한 사단이 폭력을 우리에게 행하면서 우리에게서 이 천국을 뺏어가는 그런 악한 일을 지금 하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드린 말씀은 제 의견입니다. 제 의견이에요. 이 둘에 대해서 이것을 중간태로 해석하는지 수동태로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의미는 팽팽하게 맞부딪히면서 서로 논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논쟁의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실상 곰곰이 그리고 그 중심에 들어있는 생각들을 보면 둘의 의미는 같거든요. 중간태로 해석하거나 수동태로 해석하거나 차이가 그다지 크지가 않습니다. 자, 100번 양보해서 중간태라고 합시다. 야, 김조원사 아니야. 천국을 지금 누가 막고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애써서 힘을 내가지고 천국을 침노하듯이 천국을 뺏듯이 열심히 해서 천국을 들어가라는 그런 의미야. 그렇게 해석한다고 봅시다. 그걸 제가 100번 양보해서 예, 맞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라고 합시다. 그런다 할지라도 제가 지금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했던 그 설교와 의미가 180도 달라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무슨 뜻이냐? 무슨 뜻이냐? 자, 중간태를 쓰는 설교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성도는 천국을 향해 맹렬히 달려들어서 천국을 마치 폭력을 써서라도 천국을 강탈해가는 그런 정도로 열심을 해서 천국을 침노해야 돼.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설교와 이거와, 자, 천국을 막고 있는 악한 세력이 있어. 사탄이 있어. 그들이 폭력을 써서 우리에게 천국을 뺏어가려고 하고 있어. 우리는 그 폭력을 이겨내서 정말 이기려고 애를 써서 어쨌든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야 돼 라고 하는 것과 내용이 달라요?
여러분, 이게 다른가요? 둘의 의미가? 그 행간은 똑같잖아요. 우리가 어쨌든 성도가 열심을 다해서 천국을 침노하든 열심을 다해서 악한 사단을 이기고 천국에 들어가든 의미는 똑같잖아요. 그 본질은 똑같잖아요. 그러므로 중간태 수동태를 갖고 이 비아조란 단어를 갖고 서로 논쟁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어. 자, 그렇다면 이 둘의 의미가 똑같다면요. 이제 나옵니다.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은요, 설 자리가 없습니다. 자, 이 요한의 때로부터 시작된 구원의 기준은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적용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 우리는 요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지금 이게 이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이것을 중간태로 쓰든 수동태로 쓰든 그 의미는 성도가 열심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사단과 싸워서 들어가든 아니면 사단은 없더라도 어쨌든 천국을 침노하는 그런 열정과 온 힘을 다해서 천국을 들어가든 의미는 똑같이 성도들의 열정, 열심, 분투, 전투 이런 내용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천국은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구원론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배우는 구원론, 저와 여러분이 신학교에서, 이 시간 신학생들이 신학교에서 배우는 구원론은 어떻습니까? 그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늘 강조하는 거지만 교회에 갑니다. 처음 갑니다. 인도돼서 갑니다. 뭐 새신자, 뭐 전도 총동원 주일해가지고 갑니다. 목사님 설교 멋들어지게 합니다. 막 심금을 울리고 가슴을 후벼파고 아, 예수 믿게 하고 싶은 그렇게 감정을 자극하고 그럴 수 있죠. 얼마든지 언변이 뛰어나고 그런 기교와 기술이나 혹은 뭐 영적인 분이라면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 성도들에게 설교한 다음에 일어나서 한 5분 정도 영접 기도를 따라하러 갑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그것에 감동돼서 분위기에 휩쓸려서든 어떤 이유서든 영접 기도를 따라합니다. 그러면 선포합니다. 당신은 구원받은 백성이 됐습니다. 그러고 얘기합니다. 한 번 구원받았기 때문에 당신은 무슨 죄를 져도 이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구원이, 이렇게 배우는 구원이, 이렇게 가르치는 구원이 어려워요? 분투해야 돼요? 전력 투구해야 돼요? 싸워야 돼요? 폭력배와 막 치고받고 싸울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아니잖아요. 너무나 쉽잖아요. 그냥 입으로 주여 주여 나 예수님 믿습니다. 나 구원받을 필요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얼마나 쉬워요.
얼마나 쉬워요. 그것도 반복하지만 중간태든 수동태든 성경은 천국을 향한 우리의 분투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동태의 경우는 그 강도가 더욱 심해요. 너무 심해요. 왜? 지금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누군가 막고 있다 이거예요. 악한 사탄이 막고 있는 거예요. 있는 힘을 다해. 사탄은 젖먹던 힘을 다해가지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회복교회 성도들이, 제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사탄은 젖먹는 힘을 다해가지고 막고 있어요. 이게 수동태라면. 그래서 수동태가 옳아요. 저는. 그걸 증명해 드렸어요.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5분 만에 구원을 끝내버려서 우리가 이제 구원을 들어갔다는 거예요. 구원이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무슨 짓에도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5분 만에 끝나는 구원, 너무나 쉬운 구원을, 우리의 구원을 막고 있는 사탄이 듣고 있다면, 자, 사탄이 교회에 왔어요. 교회에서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는 걸 들어요, 지금. 근데 그 목사님이 그래요. 아, 여러분, 영접기도 하셨습니까? 한 번 구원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구원받은 백성이 왔습니다. 이제 나머지 여러분들이 하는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들은 상급입니다. 부끄러운 구원으로 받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여러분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부끄러운 구원 그거 일반 성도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거 아니라는 거 말씀드렸죠? 설교해드렸죠? 그 부끄러운 구원, 불에서 얻은 구원, 그거 그 사명자들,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해당되는 내용이다. 제가 고린도전서가 관련 구절로 강의할 때 설교해드렸고, 글도 회복교회 회개 외침 안에 있습니다. 찾아서 들으십시오. 그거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부끄러운 구원, 성도들에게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을 막 짜집게 해서 어쨌든 성도들에게 여러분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무슨 죄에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다 상급입니다. 부끄러운 구원에도 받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만약에 사탄이 그것을 듣고 있다면 사탄의 역할은 뭐예요? 사탄이 하고 싶은 일은 뭐예요? 아까 봤듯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두루 찾아다니고 할 수 있으면 택한 자들까지 집어삼키려고 하는, 정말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 쏟아서 한 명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을, 한 명의 영혼이 천국 들어가는 것을 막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탄이 본다면, 지금 이 시대 설교자들이 여러분 한번 구원받았으니 영원한 구원입니다 라고 설교하는 설교자가 그렇게 기쁠 수가 없죠. 그렇게 이뻐 보일 수가 없죠. 그렇게